안녕하세요. 꿀봉TV의 꿀꿀입니다. 오늘은 원투낚시와 갑오징어 낚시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곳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. 이곳은 고흥의 금진항이라는 곳인데요. 원투낚시로 감성돔을 잡으면서 갑오징어도 잡을 수 있는 캠낚하기 딱 좋은 포인트입니다. 밤에도 거금대교가 밝게 빛나고 있어서 밤낚시하기에도 너무 좋은 포인트입니다. 오른쪽에 거금대교 반짝반짝 너무 예쁘죠?
좀 억제하는 거 아니야? 응. 왔나봐. 너 그래 온 거야? 왔나봐. 과연.
가벼워.
에이, 뭐야? 뭐야? 가까이 와봐.
소리내. 소리낸다.
어, 소리 들린다.
응.
잠깐만, 빨간 고기네.
응, 성대.
성대.
보내줄게, 얘는.
응.
여기자. <laughs> 오, 빵빵하다.
와, 감생이 사이즈 괜찮다.
와, 잡았당. 응. 빨리 해야겠다. 해지기 전에.
가까이, 이리로 가까이 와. 가까이 오라고. 더 가까이 붙어야 돼.
잡았어, 잡았어. 와, 뭐야. 어디다 쳐서 어디다 뿌렸어?
여기다.
<laughs> 여기다 뿌렸다. 여러분 잡았어요, 갑오징어. 와, 대박.
대박. 대박, 꿀꿀이. 우리 꿀꿀이 갑오징어, 첫 갑오징어 잡았다. 우와, 크다.
와, 크다.
어머, 예쁘다.
<laughs> 와, 이렇게 다 뽑을 줄 몰랐네.
먹물폭탄.
난리.
와, 난리 피었어.
아, 대박. 여러분, 고흥 금진항에는 감생이와 갑오징어가 있어요. 오, 물 것 같아. 갑오징어 물 것 같아.
어디 물어?
물었어, 물었어.
<laughs> 갑오징어가 물었어.
물었잖아, 씨.
<laughs> 갑오징어가 물었어. 대박, 갑오징어 화났어. 갑오징어가 꿀꿀이 손 물었어요. <laughs> 어머, 손.
<laughs> 손 물리면 잠깐 물렸어, 다행이야.
이 먹물 다 쌌다 그거야. 이제 물어.
물어, 이제.
<laughs>